안녕하세요, Seoul-Aje입니다. <laughs> 저는 지금 율곡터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율곡터널. 이 율곡터널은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 전까지는 그 좁은 도로였어요. 그냥 위에 이런 터널이 없었고, 대신에 어, 이 반대편 차, 차선 방향에서 바라볼 때
삼백 미터 앞 안국역에서 좌회전하세요.
창경궁,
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좌측의 창경궁 그 방향으로 옛날에 사용하던 그 조선시대부터, 아유 빨리 가라, 빨리 가야지, 아유 진짜. 자, <laughs> 자 답답하게 <laughs> 화낸 거 아닙니다. 자, <laughs> 아니 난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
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
옆에서 차가 일부러 안 가요. 같이, 같이 따라다니고 있어. <laughs> 일부러는 아니겠지. 아무튼 자, 여기서 어, 그 율곡 터널은 나중에 생긴 터널입니다. 얼마 전에 생겼어요. 그 전까지 일반 도로였고 좌측편에 청, 창경궁과 이어지는 석조 다리가 있었습니다. 다리가, 잘린 다리가. 한마디로 말해서 그 서울시의 도로 개설을 위해서, 도로를 만들기 위해서 원래 있던 창경궁과 이어져 있던 그러한 어, 그 석조 구조의 그러한 돌담, 돌담길을 없앴던 거죠. 그런데 그거를 복원하려고 저렇게 터널을 만든 겁니다. 그 위에 길을 새로 놨고요. 그래서 저 방향을 따라서 걸어다니면 아, 볼만해요. 잘 만들어 놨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자, 이런 차들이 있는데 여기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중앙차선으로 직진하실 차량은 중앙차선으로 가셔야 됩니다. 여기는 좌회전 차선이거든요. 차선이 옛날 구도로라서 이게 조선시대 때부터 이어져 온 도로거든요. 이 도로 자체가. 왜냐면 강북 중에서도 가장 뭐랄까요, 서울 중심부 중에 중심부인 그런 지역이라서 길들이 다 옛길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. 조선시대 때부터 이어져 온 좁은 길들을 가지고 있어요. 우측이 한옥마을이니까요. 우측이, 우측이 한옥마을입니다. 그 북촌 있죠, 북촌. 예. 우측이 북촌이에요. 이쪽 우측으로 가면. 좌측으로 가면 종로 이가, 세운상가가 아니라 뭐지, 그 낙원상가, 악기 파는 낙원상가 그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이 길은 거의 항상 막혀요. 항상 거의. 그러니까 명절이나 일요일 완전 막 한가한 시간, 오전 시간 이외에는 항상 여기도 막히는 곳입니다. 서울 강북 시내에서 가장 막히는 곳 중에 하나가 여기입니다. 도로는 좁은데 차들이 이동해야 할 반드시 필수 코스 중에 하나라서 이곳으로 차들이 많이 모입니다. 오늘은 별 얘기 안 했네요. 뿅.